자, 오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이 절을 함께 읽어보면서 설교 본문으로 삼았으니 이해해 보도록 할 텐데요. 다 같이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자, 저는 방금 함께 읽어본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가지고 말씀의 열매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공부의 열다섯 번째 시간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말씀의 열매인데요. 방금 읽은 설교 본문에도 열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었죠. 근데 문득 열매 하면 생각나는 구절이 다른 게 먼저 있습니다. 그것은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 나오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 구절을 잠깐 제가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두려운 말씀이죠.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드러날 수 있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면에서는 책임을 물으시는 그런 무서운 말씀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 전제가 있습니다. 나무는 열매를 맺는다라는 거예요. 나무를 찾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잎사귀가 무성해서 쉴 그늘을 찾는 사람도 있고, 나무를 베어서 땔감으로 삼거나 또 크리스마스 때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드는 용도로도 사용하고, 또 지금은 많이 사용하고 있지 않지만 집을 짓는 용도로 사용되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나무의 가장 본래적인 목적은 열매에 있습니다. 제가 일전에도 나무와 관련된 일화를 드리면서 설교를 한 적이 있는데, 나무의 본래 기능과 목적은 열매 맺는 것에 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나무의 이름을 어떻게 짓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감나무, 감이 열매로 맺혀지기 때문에 감나무죠. 밤나무, 사과나무, 배나무 모두가 열매를 따라서 그 나무에 이름을 붙인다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나무의 본래적인 목적이 열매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열매로 그들을 안다라는 말이 중요한 거죠. 자, 여러분, 그런데 열매로 그들을 안다라고 할 때의 대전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나무는 열매를 맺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나무가 제대로 줄기를 갖추고 있을 때 그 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기만 하면 사실은 열매와 잎사귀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기다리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시간 문제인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자연 섭리입니다. 그러니 열매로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열매로 그 나무를 알 수 있다라는 말은 열매가 나타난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는 거예요. 다만 오늘 우리가 읽어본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이 절에는 예수님께서 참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로 말씀하신 부분에 그 전제가 성립하지 않는 이상한 표현이 나와요. 의아한 표현이 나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나무의 모든 가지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은 아닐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지금 참포도나무에 비유했잖아요. 그럼 대단히 건실하고 튼튼한 나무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예수님에게 붙어 있다라고 하면 사실은 열매를 맺는 게 당연한 일인데 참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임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맺지 못한다라는 것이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나무가 문제이면 모를까. 그런데 나무가 참포도나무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다라면 거기에 붙어있는 성도들이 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일까? 이거 참 의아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앞서 마태복음 말씀과 연관지어서 말해보면 포도나무에서 포도가 아니라 가시나 엉겅퀴가 나오는 것도 문제지만 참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인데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 것도 문제죠.
그러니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제거해버리는 거예요. 이상하니까. 야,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얘는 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지? 해서 제거하는 거예요. 당연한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또한 열매를 더 맺게 하려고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가지를 깨끗하게 하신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재미있는 것은 깨끗하게 하시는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러준 말씀을 통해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 절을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다. 그렇죠? 그리고 사실은 지금까지 우리가 요한복음을 공부해 해온 바에 따르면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이 직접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일러준 말이라는 것은 결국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 말씀이니까 농부 대신 하나님이 직접 가지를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과 통하는 비유입니다. 예수님이 이미 일러준 말이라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으로 비롯된 것이니까 농부가 가지를 깨끗하게 하는 것과 같은 이치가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 그 다음 구절에 나오는 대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기만 하면 되는 거죠. 다른 말로 참 포도나무가 되시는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가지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것도 열매를 맺는 가지. 자, 이 점에 대해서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부터 오 절인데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열매 맺는 가지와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가 있다라고 인정해도 붙어있지 않으면 아예 제로, 아예 불가능한 거니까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는 말이 자연의 이치에 따라서 예수님이 하신 지극히 당연한 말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반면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참 포도나무가 되시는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지 않는 가지가 되면 떨어지죠? 마르죠? 불에 던져지기에 딱 좋습니다. 쉽게 말해서 심판받는다라는 뜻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마른 나무가 얼마나 잘 타는지.
불에 던져서 태우기 적합해서 땔감을 구하시는 분들이 무턱대고 나무를 베는 게 아니잖아요. 불쏘시개 또는 처음부터 불을 잘 땡겨서 붙일 수 있는 마른 나무까지 찾죠. 어디에 있습니까? 나무로부터 떨어져 있는 가지. 이게 마른 나무가 불에 던져져서 태우기에 참 적합하다는 말이 무서운 말인 거예요. 실제로 십오 장 육 절이 그렇게 기록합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마르나니에 초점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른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 곧 하늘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받지 못하면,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되지 못하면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해서 말라서 떨어질 테고 땔감으로밖에 사용되지 못한다. 마른 나뭇가지보다 잘 타는 것도 없다. 그러니 붙어 있어야죠. 참 포도나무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하고, 그건 다름이 아니라 말씀에 비추어 보면 말씀을 붙잡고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이 될 겁니다. 말씀 따라 살아간다고 몸부림치는데 열매가 없는 것 같아도 그건 괜찮아요. 시간이 지나면 그 노력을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추수할 날이 올 것입니다. 자연의 이치인 것처럼 말씀 붙잡고 말씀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맺게 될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요한복음 십오 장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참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맺히는 열매가 무엇이냐를 보셔야 돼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면서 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맺는 열매가 뭐냐. 그 다음 구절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수님은 이 열매가 정확히 무엇인지 명확하게 말씀하시진 않았는데 힌트를 주셨죠. 뭐라고 하셨느냐? 당신의 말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당신이 이루시겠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열매라는 것을 비유적으로 풀어보면 무엇인가가 이루어지고 무엇인가가 성취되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이루고 성취하겠다라고 했으니까 구하는 것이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것이 열매겠구나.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에 따라서 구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열매의 본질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나무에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면 농부가 기뻐하죠. 애초부터 이 비유는 하나님을 농부로 비유해 가정해 놓고 얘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말씀의 열매 또는 말씀에 입각해서 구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성취되고 이루어지면 열매가 주렁주렁 맺힌 것과 같이 농부가 기뻐하듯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을 취하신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매가 뭐라는 거예요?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에게 붙어서 바라는 것을 구하며 성취하는 경험을 하는 것이 열매다. 쪽쪽 빨아들이면서 가지가 줄기를 통해서, 그리고 뿌리 내리고 있는 참포도나무로부터 양분을 쪽쪽 빨아먹는 것, 이게 구하는 거잖아요. 저 지금 배고파요. 저 지금 뭔가가 필요해요. 나무에 비유해서 말하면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참포도나무라고 하는 질 좋은 나무는 제대로 뻗어서 열매를, 아니요, 영양소를 공급해 주니까 이루어지는 거죠. 열매의 모습으로. 그리고 그 뒷구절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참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의 가장 큰 열매가 된다라는 겁니다. 참포도나무에서 나온 열매를 어딘가 심으면 참포도나무가 되겠죠. 스승, 곧 예수님과 같은 제자가 되는 것이 가장 적절하고 본질적인 열매일 수밖에 없다. 애초에 이 포도나무의 비유는 자연현상에 빗대어서 가만두면 자연과 우주의 질서에 순응하여 열매 맺는 것이 자기 지극히 당연한 것처럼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와 목적에 순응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붙어 있으면 원하는 대로 된다라는 것이고, 열매 맺는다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것이다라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나무에서 떨어진 또 다른 열매와 밀알이 또 포도나무가 되는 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제자들이어야 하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핵심이 무엇인지를 알아야겠죠. 요한복음 십오 장 뒷부분에는 그래서 서로 사랑하라라는 계명이 나옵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다양하게 말씀하시는데 정리해보면 구 절에서 십 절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전제가 뭐예요?
예수님이 사랑하셨다. 그러니 예수님과 같이 사랑할 수밖에 없다. 제자라면 그 가지에 붙어있는 열매는 사랑하는 열매겠죠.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여러분, 제자 되는 것보다 큰 열매가 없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제자가 되면 곧 나의 친구다라고 하는 거죠. 주종관계니 종속관계가 무너지는 상황을 말합니다. 이때 뭐 친구 간의 사랑, 필레오, 무조건적인 사랑, 아가페 뭐 이런 식의 표현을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이 하신 사랑과 같이 사랑하면 제자가 될 뿐 아니라 친구가 된다. 십칠 절, 내가 이것을 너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이 요한복음 십오 장 나머지 부분에서 몇 번 강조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한 가지 덧붙이신 게 있습니다. 사랑과 반대되는 상황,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 수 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삶을 살고자 몸부림치고 애쓸 때 세상은 우리를 미워할 수 있다. 이게 뭐 누군가의 증오를 받고 막 분노를, 분노의 대상이 된다는 뜻보다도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예수님의 가치관대로 살아가면 어쩌면 세상으로부터 뒤처질 수 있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상과 흐름을 거슬러서 가는 것처럼 보일 테니까 느릴 수 있고요. 열매가 도대체 언제 나타나는 것인가 하는 인내와 오래 참음의 상황에 놓일 수도 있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 몇 구절 말씀드릴 텐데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이 말씀이 왜 큰 은혜가 되느냐 하면 세상이 온갖 나를 미워하는 것 같고 나에게 뭐라고 하는 것 같을 때 예수님이 먼저 그것을 다 받으셨다라는 뜻이에요. 니네가 미움을 당하고 증오의 대상이 되는 것 같지만 사실 니네보다도 네 앞에 있는 나를 향한 증오야. 그러니 내 뒤에 숨어봐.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세상의 것이 아니어서 세상으로부터 미움받는 거죠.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그리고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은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예수님 닮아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면 세상이 미워한다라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이게 세상의 가치와 예수님의 가치가 종종 충돌하거든요. 생각보다 자주. 그 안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고 그런 선택의 결과와 열매가 지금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를 드러내 보여줄 겁니다. 그래서 쉽지 않기 때문에 성령이 필요한 거죠. 오늘 구 절 마지막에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우리를 도우시는 분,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증언하느니라. 아멘. 성령의 역할은 증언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증언하신다는 것, 예수님을 드러낸다는 것, 예수님을 열매로 나타낸다라는 뜻이죠. 그러니 우리도 열매로 증언해야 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무엇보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 우리의 삶으로 서로 사랑함으로, 그게 열매의 이름이니까. 그렇게 열매로 드러날 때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이 두려움이 아니라 기대감과 소망으로 다가서게 될 겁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변에 몸이 아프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몸이 아픈 것 때문에 정밀한 검사를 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제는 제가 어떤 분에게 기도를 녹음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욥의 말씀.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과 같이 나오리라. 그 말씀 많이 오해하시죠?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고난과 고통이 나를 단련하고 연단하는 과정이라고 오해하시죠? 그 말씀은 그런 의미가 아니다라고 제가 최소 세 번은 말했을 겁니다. 거기 나오는 단련이라는 단어는 연단하고 뭔가 다듬어진다라는 뜻이 아니라 테스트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테스트해 보시면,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테스트해 보시면 내가 정금과 같이 순수하고 흠없고 깨끗하다는 것을 주님이 아실 겁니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질병 때문에 뭔가를 걱정하고 제대로 검사를 받을 때 그 어느 때보다도 기도해야 될 것은 주님이 검사를 통해서 바르고 정확한 결과가 나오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어떤 분은 어떤 수치가 높아서 혹시 암이 의심됩니다. 어떤 분은 어떤 수치가 높아서 조금 위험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더라고요. 그래서 엠알아이도 찍고 조직검사도 하고 하는데 그 검사를 목전에 두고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때 주님, 이 테스트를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하나님의 자녀가 차라리 온전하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테스트, 열매에 해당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지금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온 결과가 질병일까요? 아픔일까요? 고통일까요? 고난일까요? 아니요. 저는 어떤 분이 신앙생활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니 저한테 안 좋은 일이 생겨서 이제 좀 대충 하겠어요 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도 봤습니다. 그것은 열매로 나의 어떠함을 주님께서 아실 겁니다라는 태도에 합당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저를 테스트해 보시고 제가 주님 앞에 바르다라는 것을 인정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아픔과 질병과 고통이 있다면 거기에도 뜻이 있겠죠. 절대로 내가 뭔가를 잘못해서 징계와 심판과 그런 것으로 주어진 질병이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우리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을 점검하셔야죠.
거기에 붙어있지 않을 때 혼란스러운 겁니다. 내가 뭘 잘못해서일까? 붙어있다라면 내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거기엔 다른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물어야지 왜 이런 상황이 주어진 겁니까? 라는 원망의 이야기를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열매로 우리가 어떠한지 하나님 앞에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하나님 앞에 바라야 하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 안에서 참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의 안에 철저히 붙어 있겠다라고 결단해야 할 겁니다. 그렇게 결단하면서 하나님, 내 삶에 사, 세상에 요구하는 눈에 보이는 어떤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의 중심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열매로 풍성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일 수 있게 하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